자, 시원하게 물 청소했다, 그지? 응? 시원하게 물 청소했어, 그지? 응. 시원해. 아이고, 애들 다 나왔어. 시원하니 좋아. 응? 시원하니 좋아요. 응. 애들도 시원하니 좋은가 보다. 오베. 내 애들도 다 나와있네. 응? 시원하니 좋아. 응? 준비해 나래. 시원해. 댕댕이, 월순이. 아, 시원하게. 물청소 싹 했어요. 어디 보자. 야, 뭐 이게 땅굴이 두더지요, 두더지. 포크레인이냐, 두더지냐 도대체. 생미야, 응? <laughs> 저 새끼는 땅속으로 완전 파고 들어갔네. 진짜 진돗개의 습성을 못 버리는구나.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질 않나. 어휴. 감자, 소라, 쥐 잡지 말고. 응? 돌풍이, 강호, 시원해? 응? 강호 시원해? 응? 아이고, 우리 깨순이, 단순이 시원해? 응? 물청소 싹 해놓으니까 좋아? 진돌이, 감순아, 시원해? 시원해? 응? 강미, 이풍이 시원해? 아이고, 시원해 좋아? 응? 물청소 싹 해놓으니까 시원해 좋아? 아이고, 우리 댕댕이들. 금순아, 나 아침에 쥐 한 마리 잡았잖아. 이제 그만 잡아. 쥐 그만 잡아. 나오고 싶어? 나오고 싶어? 응? 들어가, 들어가. 나오면 안 돼. 응? 나오고 싶어? 응? 응. 시원하니. 시원한 데 있어. 나오면 개고생이다. <laughs> 이쁜이는 거기에 시원해? 어? 똑순이는 여기 있을 거야? 응? 똑순이 밖으로 여기다 갖다 줄까? 응? 밖으로 여기다 갖다 줘.
잘 놀고 있어. 생미야, 땅 좀 파지 마. 들어가 있어 이제. 똑순아, 여기 있으면 시끄러워. 저리로 들어가 있어 이제. 들어가자. 들어가. 이쁜이도 들어가. 가자. 가자. 가. 이쁜이도 가자. 가자. 저기 들어가. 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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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쁜이도 가자. 똑순이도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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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들어가. 그거 들어가. 그래. 잘했어 이제. 잘 놀고 있어.